안녕하세요, 유유자덕입니다. 오늘은 평지 라이딩을 다녀왔습니다. 다다우크루랑 신디케이트 클럽 두 개의 연합으로 다녀왔고요. 단풍이 한창인 시즌인데 다들 보면 단풍 좋은 산으로들 많이 다녀오셨던데 저는 주말에 평지를 열심히 탔습니다. 뭔가 샤방하게 평지나 타야겠다 하고 나갔는데 의외의 운동벙이 돼서 고생을 좀 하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아침에 천호동 빌러 앞에서 모여서 잠시 자전거 품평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 안장, 요게 이제 경량 안장인데 제가 좀 탐을 좀 한번 내보고 있습니다. 제가 기추를 지금 하게 됐어요. 원래는 제가 기변해야 될 것 같다 지난번 영상 때 말씀드렸잖아요. 그랬는데 제 리들리가 문제가 없어졌습니다. 예, 멀쩡해졌어요. 그래서 기변은 안 하게 됐는데 이 자전거 프레임이나 막 구동계 이런 거를 막 헤집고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 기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새 자전거는 못 사고 중고로 막 다 구해가지고 도색하고 또 조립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 컨텐츠도 나오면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요즘같이 자전거가 비싼 시기에 돈 얼마 안 들이고도 멋있는 나만의 자전거를 좀 갖는 방법인데 사실 돈이 없어서 그렇지 뭐. 에휴, 새거 살 수 있으면 새거 사는데 저는 도무지 자전거에 막 천몇백만 원씩 주고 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기함 자전거를 사더라도, 기함급이라고 하죠. 기함급 자전거를 사더라도 저렴하게 좀 해보고 싶어서 몸부림을 좀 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천호동에서 시작을 해서 김포에 있는 삼겹살집에 다녀왔습니다. 김포에 있는 싱싱미나리라고, 뭐 저는 가본 적이 없는데 거기 그냥 뭐 맛있어서 간다기보단 그냥 거기 그게 있으니까 가자. 거리도 적당하고 한 120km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원래 100km 넘는 라이딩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평지니까 뭔가 샤방하게 갈 수 있겠다 싶어서 참가를 했는데 와, 아침에 쎄했어. 모인 멤버들이 일단 샤방한 멤버들이 아니고 내가 뭐 목적지를 알면 그냥 가면 되는데 이게 여러분 또 거리가 좀 되다 보니까 또 너무 한도 끝도 없이 흐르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따라갔는데 그러다 보니 좀 힘들었습니다. 코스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거리는 124km였고요. 4시간 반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과시간 7시간 반이니까 한 3시간 정도는 먹고 쉬고 한 거죠. 네, 그 다음에 획고가 290, 그러니까 뭐 거의 다 그냥 평지만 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평균 속도가 28, 이거 힘들었다는 거죠. 예, 이 정도면 빨리 달린 겁니다. 주말 한강이라서 보실래요? 예, 이렇게 한강을 쭉 간 거라서 사람이 많이 있으면 당연히 빨리 못 달리잖아요.
그래서 빨리 갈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없는 거야. 왜 그러지? 아, 이상했어요. 하여튼 사람이 너무 없어서 이상하게 빨리 달리게 됐고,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렇게 메달이 많습니다. PR도 PR인데 뭐 2등, 3등, 여태까지 내가 여길 지나갔던 기록들 중에서 뭐 1, 2, 3위 안에 들 정도로 빠르게 달렸다. 이 PR 보세요. 예. 이렇게 빡세게 달렸습니다. 예. 돌아오는 길은 그래도 제가 살살 달렸죠. 이건 살살 달렸다기보다는 제가 흘렀어요. <laughs> 갈 때 힘을 다 빼가지고. 어쨌든 요런 코스입니다. 달리는 영상 보면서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저씨들끼리 타지만 저도 찍사, 앞에 가는 종찬이도 찍사. 종찬이는 참 고마운 게 제가 이제 같이 자주 타는 우리 동생인데 제가 카메라를 메고 다니면서 사진을 찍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도 찍혀야 되고 <laughs> 그리고 저는 느리다 보니까 빨리 가는 분들을 못 찍어요. 이렇게 찍사는 보통 부지런하게 막 달리면서 라이딩 실력도 좋아야 되고 그래요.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되는데 종찬이가 자전거를 잘 타니까 종찬이한테 너 카메라 사라, 찍사를 해라. <laughs> 제가 그렇게 막 꼬셨거든요. 근데 얘가 샀어. 그래서 몇 개월 전부터 또 열심히 자전거를 타면서 종찬이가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 또 찍사가 이렇게 고정 찍사죠. 고정 찍사가 늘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아저씨들 벙에서는요, 뭐 중요한 존재들이 있어요. 말뚝선도 중요하고요. 길잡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물주. 예, 뭐 돈을 다 쓰는 건 아니지만 형님들이 주로 그런 역할을 해주시죠. 뭐 편의점 들르면 콜라도 좀 하나씩 사주고 커피도 한 잔씩 사주고 <laughs> 이런 물주 이거 중요하고요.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멤버는 찍사예요. 찍사. 영상을 뭐 찍어서 막 그 뭐야 요즘 릴스 같은 거 그런 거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사진 잘 찍어가지고 공유해 주시는 이런 찍사분들 아주 귀합니다. 아저씨 봉일수록 귀해요. 왜냐면 사실 우리 말 나와서 하는 말인데 대부분의 우리 자덕들은 솔직히 아저씨들 아닙니까? 30대, 40대, 50대까지 대부분의 아저씨들이 이 자전거 자덕계 그 주류인데 그 여성분들 뭐 예쁘고 젊은 여성분들 벙에는 찍사가 많아요. 뭐 오라고 안 해도 뭐 기본 제가 볼 땐 두세 명씩은 가는 것 같아. 근데 이런 아저씨 벙엔 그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이제 아저씨 사진, 특별히 이제 아저씨 엉덩이를 주로 찍는 이제 찍사로서, 근데 찍사분들이 안 오면 우리가 찍자. 우리 아저씨들 사실 귀찮아서 무거워서 안 되는 거지 소시적에 카메라 취미 하셨던 분들 많아요. 그쵸? DSLR 시절에, 그리고 필름 카메라 <laughs> 시절 너무 갔나? 어쨌든 DSLR 시절에 미러리스 나오기 전에 카메라 하나씩 다 메고 다녔잖아. 솔직히 다 찍을 줄 알잖아. 하나 삽시다 우리. 예. 천천히 다니면서 서로 찍어주고, 누가 안 찍어주면 우리끼리 자급자족 하자고.
그리고 그 브랜드들 좀 반성해야 돼. 이 브랜드에서 운영하는 그런 팀들도 많고 뭐 하잖아요. 그러면 죄다 그 인플루언서들, 뭐 젊고 뭐 이쁘고 잘생기고 날씬한 이런 사람들만 이제 대접을 해준다고요. 막 섭외해 가려고 노력하고. 근데 저도 뭐 일을 해보면 물건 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기는 해. 그렇지만 그래도 주 소비자는 사실 우리 아저씨들이잖아. 자전거 판에서. 근데 너무 좀 신경 안 쓰는 거 아닌가. 우리가 쩐주고 우리가 좋아하는 게 그런 눈에 보기에 그런 것들이 보기 좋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도 인플루언서지만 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그럴 때가 있어요. 예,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아저씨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 뭔가 이렇게 주눅들지 마. 팀들 나가거나 동호회나 팀 뭐 이런 데 나갈 때 나는 나이도 많고 배도 나오고 자전거도 잘 못타고 그러는데, 아, 저 인싸들 저 사람들 따라갈 수 있을까? 내가 민폐 아닐까? 나랑 안 놀아주면 어떡하지? 창피해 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하지 마. 그러지 맙시다 우리. 우리가 주인공이야. 아, 진짜 갑자기 흥분했네. 이거 봐. 이렇게 웃는 거 봐. 얼마나 행복해 보여. 그쵸? 행복한 거야. 오늘 설레는 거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100km씩 탈 생각에 막 설레어 죽겠는 거지. 이 행복한 웃음을 지켜드립니다. 유유상조. <laughs>
4명 있으면 다섯 번째 사람은 띄우는 걸로. 가자, 형.
가요 그러면.
네, 아무튼 천호동에서 일부 모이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반지에서 또 일부 모이고, 가다가 안압에서 또 한 번 일부 모이고, 각각 서부, 동부, 뭐 중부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가면서 이제 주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뭐 거의 20명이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모여서 갈 때는 이제 좀 팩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나눠서 가자. 근데 막 조를 나누고 어쩌고 막 이제 정신 없으니까 그냥 한 네다섯 명씩 잘라서 자기가 봤을 때 앞에 뭐 한 네다섯 명 있으면 그냥 자기가 이제 거리를 벌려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이 팩라이딩이 길어지면 안 되는 이유가 좀 위험해요. 이게 이렇게 자전거 도로라든지 아니면 공도 같은 데서 타더라도 팩이 길면 안 돼요. 아예 차가 안 다니는 완전 한적한 도로. 진짜 길도 넓고 뭐 그런 데면 뭐 좀 괜찮아요. 그런데 팩이 막 10명 이상 이렇게 길어지면 차가 다니는 공도라고 하더라도 차가 그 10명 되는 팩을 추월하기가 힘듭니다. 한 사람이 거의 한 2m 정도 잡아먹기 때문에 10명만 돼도 20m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보통 막 이렇게 한번 흥벙해서 모이면 20, 30명 되면 막 이게 몇십 미터 된단 말이야.
그러면 차들도 추월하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자전거도 추월하기가 힘들고, 우리가 추월을 해도 위험하고, 이게 막 수십 명이 지나가니까. 그래서 팩을 잘라서 가기로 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 앞에 벌써 몇 명입니까? 10명 되죠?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출발을 했는데도 이게 관리가 잘 안 돼요. 왜냐면 여기 한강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중간중간에 정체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뒤에서 벌려서 오던 팩이 붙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걸 또 억지로 띄우려면 거의 막 이제 엄청 서행을 하면서 가고 그래야 되는데, 이 본능상 그렇게 못하는 거지. 그리고 한두 번이어야 그러지 이게 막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그게 사실은 좀 신경 쓰여요. 좀 안전상으로 문제가 될 만한 거, 그리고 좀 주변 사람들한테 민폐가 될 만한 것들은 안 하는 게 좀 마음이 편해서, 우리 팀이 그러면 저도 굉장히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을 제가 이렇게 막 조정하고 싶은 거야. 근데 사실 뭐 그럴 입장 아니죠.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니까 지금 이렇게 썰 풀 때는 제가 막 다 얘기를 하지만 이 팀 안에서 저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멤버고 뭐 스태프도 아니고 이 해당 브랜드 뭐 직원도 아니고, 참 그래서 그냥 갑니다. 그리고 다 친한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안 친하신 분도 있고 뭐 몇 번 안 뵌 그런 분들도 많이 섞여 계시고, 그래서 제가 막 이래라 저래라 하기도 참 그렇습니다. 좀 그래요. 영상 보시면서 불편한 상황들이 막 보이실 때 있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보면서도 그럴 때가 많아요. 이날도 그렇게 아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달리면서도 그게 잘 안 되면 중간중간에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친한 분한테는 저 형님 여기서 좀 이렇게 벌려서 끊어서 갈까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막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제 앞에 두 분, 요 두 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형님들인데, 저 형님 좀 끊어서 가시죠. 저희끼리라도 <laughs> 해가지고 앞에 경동 형님, 주한 형님, 저 해서 이렇게 흘렀습니다. 흐른 게 아니죠. 이분들도 다 잘 타시는 분들인데 이제 앞에 벌리고, 벌리려면 이 정도는 벌려야 돼. 앞에 안 보이잖아요. 이제 직선 코스 되면 저 앞에 보여요. 한 3, 40m는 이제 벌린 거예요. 이 정도는 돼야 이제 한 번씩 정체 생기고 그래도 다시 좁혔다 벌렸다 하기도 편하고 그렇습니다. 공도에서도 뭐 벌린다고 한 2, 3m 벌리거든요. 아무 의미 없어요. 자동차가 그 안으로 들어왔을 때 부담이 안 될 정도. 그러니까 한 제 기준에서는 2, 30m는 최소 벌려야 이게 팩이 서로 나눠졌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어쩌다 이렇게 빨라진 거야?
아, 좀 찢었어요. 너무 팩이 길어서.
오늘은 완전 평지 한강으로만 거의 90%를 한강 자전거길로만 가는 코스여가지고 저는 이제 이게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이거와의 전쟁이었어요. 이제 저희 셋이서 가고 있는데 이제 저희 뒤에서 오시던 분들이 붙었어요, 또. 그래서 이게 또 팩이 뭐 한 열댓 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또 <laughs> 이제 신경 쓰이는 거지. 내 앞에 있는 팩은 내가 그냥 천천히 가면 되잖아요. 벌어지잖아. 근데 이제 내 뒤에 붙어 있으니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싶어가지고 제 뒤에 이제 오던 수재한테 야, 우리 둘이 찢자 해가지고 앞으로 막 치고 나갔어요. 엄청 그래서 페이스를 올려가지고 막 달렸더니 지금 요 앞에 네 분, 그 다음에 저, 제 뒤에 수재 해가지고 이렇게 6명이 살아남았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저 뒤에 흐르고 6명이면 오케이, 이 정도면 오케이다 해가지고 6명이 가는데 영문도 모르고 제가 갑자기 빨리 가니까 따라오시는 형님들이 야, 이거 갑자기 <laughs> 왜 이렇게 땡기냐. <laughs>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찢었습니다. 천천히 가서 안 찢어지면 빨리 가서 찢어야죠. 네, 그렇게 한참을 달려서 안합에 도착했습니다. 안합이 안양천 합수부인가요? 사실 저 여기 서쪽에 잘 안 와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안합에서 이 서부 쪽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합류를 하셨습니다. 네, 여기 많이 계시죠? 여기 다 이쪽 서부 쪽 사람들이 아니고 이제 먼저 도착하신 분들하고 서부 쪽 분들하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지금 도착한 저희랑 요 멤버랑 해가지고가 이제 다인 것 같아요. 저희 뒤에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는데 여기서 또 이제 팩을 나눠야겠죠. <laughs> 내가 너무, 너무 좀 쓸데없는 거에 집착하나? 방송을 하니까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수재한테 이미 저 앞에 한 팀 출발했어요. 그래서 수재한테 야, 붙지마, 붙지마, 우리끼리 천천히 가자 해가지고 설득했습니다. 얘도 지금 살이 쪄가지고 자전거 잘 못하더라고. <laughs> 원래 저랑 좀 비슷했잖아요. 근데 최근에 살 빼가지고 날라다니더니 다시 살쪄가지고 느려졌습니다. 이래요. 이 수재는 아직 싱글인데 싱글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아재죠. 싱글 아재인데 살찌면 우리는 그냥 느려져요. 예, 바로 회식 몇 번 하고 좀 정신줄 놓고 회사 일 좀 바쁘게 한 몇 달 하면 살 바로 오릅니다. 바로 초기화. <laughs> 그리고 이 서쪽으로 라이딩을 올 때면 느끼는 건데 자전거 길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여기 무슨 유럽 같아. 이거 보세요. 여기는 이제 한강 남단으로 해서 김포 쪽으로 가는 길인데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북단으로 해서 고양시 쪽으로 가는 길도 정말 예쁘거든요.
여기는 지금 김포인지 아니면 서울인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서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되고, 북단도 고양시로 딱 접어드는 거기서부터 이렇게 뭔가 한적해지면서 나무나 이런 것들도 좀 결이 달라지고, 왜 그러지? 서울시랑 그 경기도랑 뭔가 자전거 도로 그 나무 심는 업체가 달라지나? <laughs> 하여튼 뭔가 분위기가 달라. 편의점이 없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네, 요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야, 진짜 편의점 없네.
아, 이렇게 오니 고기가 안 맛있을 수가 있어?
아니, 굳이 이렇게 먼 데서 먹어야 돼.
아, 근데 맛있겠다.
소개가 아니어서. 정말 꼴짜기 속에 있는 미나리 삼겹살집이라는 곳이고, 저렇게 미나리랑 같이 먹더라고요. 상추 같은 거 없이 그냥 미나리를 저렇게 구워서 저렇게 같이 먹습니다. 좀 색다른 맛이었어요. 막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다 이렇다기보다는 뭐 고기는 이제 우리가 아는 맛있는 삼겹살 맛있잖아요. 예, 맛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미나리랑 먹으면 막 충격적이냐? 그렇진 않아요. <laughs> 근데 그냥 맛있습니다. 예, 맛있고, 그리고 저렇게 볶음밥까지 먹고, 그 다음에 미나리 볶음밥에 미나리 라면까지 끓여줘요. 미나리를 많이 먹으니까 그래도 건강하겠지? 아닌가? 상추랑 비슷한 건가? 근데 아무튼 라면까지 먹어서 뭐 건강보다는 일단 그냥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재 감성이잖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 막 힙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예쁜데도 추구합니다. 아저씨들이라고 그냥 무조건 이런 컨테이너 박스에 막 고기 구워 먹고 이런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도 예쁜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쁜 데 갔습니다. 바로 근처에 예쁜 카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예쁜 카페로 가는데, 가는 길에 또 논밭 view. <laughs> 너무 아재인가? 난 이 논밭이 난 왜 이렇게 좋지? 논밭에서 자전거 타면 뭔가 그 뚜르드 프랑스 보면 그런 데 막 가잖아요. 그런 것 같아서 전 논밭에서 이렇게 라이딩 하는 거 사진 찍는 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봤어요. 포인트 잡고.
예쁘겠다, 여기. 가세요. 논에서 댄싱. 저기서 댄싱. 댄싱 하세요.
댄싱 하라고 그렇게 외쳤건만 댄싱 하신 분이 몇 분 안 계십니다.
그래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뒤에 좀 주택 같은 것들도 이렇게 좀 갈대 같은 거로 가려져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좋아. 이 맛에 사진 찍는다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근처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여기 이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갈대가 나오죠? 예, 저렇게 갈대. <laughs> 저기서 또 포토타임 엄청 갖고, 저는 사실 저렇게 각 잡고 자세 취하고 찍는 사진을 약간 오그라들어서 못 찍어요. 근데 저 이제 저런 거 찍는 거 잘 하시는 분들이 찍습니다. 종찬이가 저런 거 잘 찍거든요. <laughs> 그래서 종찬이가 열심히 찍고, 나울이라고 하는 카페인데 요렇게 좀 사진 찍기도 좋고 외곽이라 사람도 별로 없고 주말이었는데 조용하니 좋았습니다. 네, 이제 밖에 이러고 앉아가지고 수다를 좀 떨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자전거를 안 타고 카페 같은 데 이제 앉아 있는데 자전거 타신 분들이 옆에 앉았어요. 근데 땀 냄새가 엄청 나는 거예요. 그때 알았다니까. 아, 나도 땀 범벅돼서 카페 같은 데 안에 들어가면 좀 냄새 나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뭐 딴 걸 떠나서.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밖에 앉는 걸 선호합니다. 라이딩하고는. 어쩔 수 없이 안에 들어가야 될 때는 뭐 들어가는데, 들어갔다가 이제 빨리 나와야 좀 마음이 편안한. 눈치 너무 많이 보나? 나도 아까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어쩔 수 없나? 아, 참네. 예, 그럼 어쨌든 여기서 좀 이렇게 놀다가 출발했습니다. 출발해서 다시 천호까지 가면서 조금 땡겼는데 100km 넘어가면서부터는 조금 체력이 딸려서 흘렀습니다. 야, 근데 어차피 집에 가는 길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흐르면 사실은 천천히 가면 된단 말이야. 그리고 뭐 그냥 사실 거의 대부분의 복귀길은 중간에 빠질 분들 그냥 알아서 빠지고 그냥 대충 이렇게 흩어지는 분위기거든요. 뭐 목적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가면 되는데 저 앞에 가는 승훈이 형이 항상 그래. 이날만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가다가 뒤 힐끔 보고 제가 흐르잖아요? 그러면 기다려. 이게 뭔가 처음에는 되게 sweet했단 말이야. 와, 이 형 되게 아닌 것 같으면서 츤데레네? 이랬는데 그게 아니야. 그냥 흐르면 그냥 아예 포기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20 초반으로 그냥 가고 싶은데 또 앞에서 형이 막 30으로 끌어주니까 가야 돼. 또 한 30 초중반으로 막 간단 말이에요. 그럼 막 죽겠는 거야. 이미 막 지금 다 털려서 지금 흘렀는데 또 30 초중반으로 막 갈래니까 막 <laughs> 쥐어짜는 거죠. 그리고서 이제 도착하면서 형 그냥 버리고 가지 그랬어요. 이러면 네가 고통받는 모습 보고 싶다고. 또 말은 그렇게 하지. 챙겨주는 거 아는데. 예. 감사합니다. 고마운 형이에요. 예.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또 중간에 쉬고 계신 우리 멤버분이 계셔가지고 가다가 중간에 주웠습니다. 예, 주워서 <laughs> 가고 예, 그리고 저는 중간에 가다가 이제 집으로 빠져서 들어갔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제 빠지신 분들도 계시고 천호동까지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흩어졌습니다. 아무튼 오늘 라이딩 너무 즐겁게 오랜만에 평지 라이딩 한번 쭉 해봤고, 이제 단풍 라이딩 시즌이잖아요. 이번 주말에도 많이들 가셨던데 아마 한 다음 주부터 한 2, 3주 정도가 좀 절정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남아있는 주말들에는 좀 단풍을 찾아서 좀 라이딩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직 시즌 off 안 했으니까 마지막까지 즐겨주시고 사고 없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유자덕이었습니다.